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입니다. 다 같이 한 절 한 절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일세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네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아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만나서 반갑습니다. 참 이 자리가 굉장히 떨리는 자리인 줄 알고 있었지만 진짜 떨리네요. 다 같이 옆 사람과 인사해봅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은 충성된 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 설교를 준비할 때 제가 어떠한 부분을 설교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설교를 전하는 게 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먼저 이 말씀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그리고 지켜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전해야지만 이 듣는 사람도 같이 고민하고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이제 월 간사가 설교할 때 이제 맨 처음에 내 믿음이 제일인 줄 알았다, 내 믿음이 최고인 줄 알았다라고 이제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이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저도 21살에 처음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이제 캠퍼스 사역을 시작하게 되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데려오는 게 그렇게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교제하면서 구역장으로서 사역을 하면서 욕심도 많이 생겼어요. 내가 구역장으로서 가장 잘해야지. 내가 가장 많은 인원을 데려와가지고 나는 최고가 될 거야 하면서 이제 열심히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보여지는 결과에 굉장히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했지만 잘 안 됐을 때에는 그때의 좌절감과 그때 포기하고 싶다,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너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내가 지금 뭘 위해서 열심히 가고 있지? 그리고 내가 지금 뭐 때문에 좌절하고 있지? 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저에게 가장 부족했던 거는 2019년도 우리 교회의 표어인 이 충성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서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이 충성이라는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와 매우 흡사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나오지만 이 누가복음에서는 주인이 종 열을 불러서 각자에게 한 므나씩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너희는 장사하라 라고 명하고 멀리 갔다가 돌아옵니다. 돌아왔을 때 첫 번째 사람이 와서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 세 번째 사람은 한 므나를 받았지만 수건으로 싸놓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사람에게 주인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면서 10고을과 5고을을 차지하라 라고 칭찬하셨지만 이 세 번째 사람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화내시면서 한 므나도 뺏어서 10므나 있는 자에게 줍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이해할 때 그들이 얼마나 성실히 일했느냐라는 과정보다는 그들이 남겨진 것으로 주인이 주는 결과에 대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사실 이 결과에 대한 부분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 있는 구역장이라는 직분을 가진 분들은 더더욱 이 결과라는 것에 대해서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이나 사실 좋은 결과를 낸다면 자신만만하고 떳떳할 거예요. 근데 그 반대로 내가 열심히 했지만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한 사람들은 어딘가 모르게 내 자신이 작아지고 내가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된다. 그리고 나는 원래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라고 하면서 좌절하고 포기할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게 사실 우리에게 항상 걸려드는 약점이자 신앙생활할 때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 성경도 이와 같은 결과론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사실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본문을 볼 때에 나는 10므나를 남긴 사람, 또 5므나를 남긴 사람 같은 게 아니라 내가 한 므나 남긴 사람 같기 때문에 너무 불편한 거예요. 내가 한 므나를 남긴 자라고 생각한다면 사실 우리는 22절의 메시지가 심판의 메시지로 다가와야만 합니다. 22절의 주인은 이 악한 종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악한 종아라고 얘기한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또한 주인은 24절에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라고 이야기하고 또 26절에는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얼마나 냉정한 주인입니까? 이 주인에게는 용서와 위로, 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재기의 기회는 없는 듯이 냉정한 주인입니다. 이 내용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달려갈지가 정해질 것입니다. 22절에 주인이 악한 종아라고 하면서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21절에 보면 한 므나 남긴 사람이 주인에게 당신이 무섭기 때문에 내가 장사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주인은 네가 나를 왜 무섭다고 생각하니 무서워하지 마라 라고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무섭게 생각한다면 내가 무서운 사람으로서 너를 심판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 므나를 남긴 자는 내가 하지 않은 것을 변명하고 핑계대고 있는 것입니다. 주인이 화가 난 것은 장사하라고 한 것에 변명하고 있는 이 상황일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은 우리에게 결과를 따져 물은 적이 없습니다. 사실 결과에 대한 부분은 성경이 요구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어진 것을 시키는 대로 성실하게 만들어가는 것일 것입니다. 지난 한 해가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고민을 사실 하는 한 해였어요. 작년 초에는 제가 맡겨진 캠퍼스가 아니라 이제 한남대 캠퍼스에서 함께 하게 됐고, 또 그리고 2학기에는 두 교구가 합쳐져서 함께 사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작년 한 해에 그렇게 뛰게 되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느끼는 것도 많았고 또 그 안에서 고민되고 또 힘든 것들도 사실 굉장히 많았습니다. 내가 열심히 만들어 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나누어지고 하게 되면서 이 내가 드러나지는 게 아니라 옆 사람들과 함께 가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함께 가긴 싫고 옆 사람이 미워지고 하는 그 제 자신이 너무 화가 나고 감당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 이제 목사님을 찾아가서 아, 이런 상황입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목사님께서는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가 무엇을 만들고 네가 많은 사람을 데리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어떤 위치에 있더라도 묵묵하게 그 일을 감당해가는 사람이 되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솔직히 화가 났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어떤 생각 때문에 많이 부끄러웠냐면 내가 진짜로 하나님 믿는 사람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내가 지금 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그 순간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 남긴 자에게 주인이 물어보는 것도 이와 똑같지 않겠습니까? 너는 어떤 목적과 어떤 가치로 살고 있냐? 너의 삶의 주인이 누구냐라고 주인은 이 자에게 물어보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많이 남겼나 적게 남겼나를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기준으로 너의 인생을 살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맡긴 이 시간에 어떤 것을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목사님께서 설교 때 몇 번 이야기하셨었는데 미국의 백화점의 왕 존 워너메이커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존 워너메이커는 백화점에 제일 먼저 출근해서 한 30분 정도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큐티하고 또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의 삶을 보았을 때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그의 인생의 기준이 돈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치를 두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1번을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결과에 상관없이 그를 축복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얼만큼 남기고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비춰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주느냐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어떻게 바라보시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제가 봤을 때 너무 머뭇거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모임을 진행할 때에도 사실 침묵 때문에 침묵으로 일관해서 끝나버리는 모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생각 때문에 침묵을 할까라고 고민해 봤을 때 내가 잘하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 자리에서 내가 얘기할 수 있겠어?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가지고 이 자리에서 얘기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을 해서 침묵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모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상대방이 뭔가를 잘못했을 때 상대방을 지적하는 것도 내가 삶을 먼저 똑바로 못 살았는데 어떻게 지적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지나쳐 버리는 것도 일수입니다. 왜 그럴까라고 했을 때 우린 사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삶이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옆 사람에게 아무 말도 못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너의 인생의 기준이 뭐냐? 그리고 이 일을 너에게 누가 맡겼냐? 라고 분명하게 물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결과론적인 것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이러한 결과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배웠던 인물 중에 하박국 선지자가 있죠. 하박국 선지자가 억울하고 갈등이 되었던 것도 왜 믿지 않는 자가 나보다 더 잘 사냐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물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답은 그럼 이 나라를 다 망하게 해주겠다 라고 하니까 이 나라를 다 망하게 하면 하나님 나도 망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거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박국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은 결국에 상황과 환경, 또 보여지는 것이 나를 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도 기도의 결과를 가지고 잘잘못을 평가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과가 아니라 순종을 보십니다. 여러분, 이 충성이라는 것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주인이 한 므나를 주었을 때 결과가 어찌되든 상관없이 주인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 주인이 화를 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결과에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네가 내 말에 순종했느냐 이것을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얻는 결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과와 상관없이 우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을 자꾸 결과로 보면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있죠. 내가 망할 것 같으면 미쳤다고 예수 믿냐? 라는 말 있잖아요. 망할 것 같으면 미쳤다고 예수 믿냐라는 게 아니라 사실 망해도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어떻게 되더라도 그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우리는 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는 갖지 못할까요? 내가 망하더라도 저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처럼 망하고 흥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좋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신앙인데 내가 망하는 것이 싫다라면 우리는 분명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충성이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그리고 자기에게 이익과 손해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것을 감당하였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충성된 종인 그리스도인의 자세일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부터 10절을 한번 펴볼까요?